임영웅 체납으로 자택 압류, 빛나는 스타의 어두운 비밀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 임영웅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겉으로는 따뜻한 미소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모두를 사로잡았던 그가 사실은 어두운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어요. 자택 압류, 동료들과의 스캔들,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충격적인 태도까지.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최근 임영웅의 서울 합정동 51억 원짜리 펜트하우스가 지방세 체납으로 압류되었다가 해제된 사실이 밝혀졌어요. 소속사는 우편함이 3층에 있어서 고지서를 못 봤다고 해명했지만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연간 200억 원을 버는 톱스타가 세금을 내지 않아 집이 압류당했다는 게 말이 되나요? 솔직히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돈 관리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지도요. 아니면 다른 곳에 돈을 쏟아붓느라 세금 낼 여유가 없었다는 걸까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임영웅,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게 아니었어요. 소문에 따르면 그는 동료 가수들과 얽힌 복잡한 관계로 업계에서 화제가 됐다고 해요. 특히 충격적인 건 그 중에는 유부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익명을 요구한 한 가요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임영웅은 매력적이고 다정해서 여자 동료들이 쉽게 빠져들었어요. 문제는 그중 몇 명이 이미 가정이 있었다는 거죠. 과연 그는 사랑에 굶주린 외로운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위험한 유혹자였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임영웅의 인생은 쉽지 않았어요. 5살 때 아버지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홀로 남은 어머니가 미용실을 운영하며 그를 키웠죠. 방송에서 그는 어머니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자주 드러냈어요. 하지만 최근 소문에 따르면 정작 어머니는 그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외롭게 지내고 있다고 해요. 한 지인은 이렇게 폭로했어요. 임영웅이 바빠서 어머니를 못 챙긴다고 하지만 연 200억을 버는 사람이 어머니께 제대로 된 지원을 안 한다니요? 심지어 어머니가 아프셨을 때도 병문안조차 안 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과연 그는 성공의 대가로 가족을 잊은 걸까요? 이건 단순한 소문일까요? 아니면 진실일까요? 임영웅, 그는 과연 우리가 아는 그 따뜻한 영웅일까요? 자택 압류 사건은 단순한 실수일 수도 있고 동료들과의 관계는 과장된 소문일 수도 있죠. 하지만 어머니에 대한 태도는 쉽게 넘길 수 없는 문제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그의 빛나는 이미지는 무너질까요? 아니면 그가 다시 우리를 놀라게 할 반전 카드를 꺼낼까요? 진실은 오직 임영웅만 알고 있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이야기를 가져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